오늘 영상에서 사용된 랜덤다이스 비트박스 버전 BGM은 비트박스계의 살아있는 전설 라티노님에게 부탁드려서 받은 BGM입니다. 녹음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란마입니다. 오늘은 신암살덱 편입니다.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암살덱은 현재 소환암살, 성장암살 이렇게 두 가지가 인기죠. 새롭게 보여드릴 암살덱 소개에 앞서 먼저 기존 소환, 성장암살의 암살주사위를 사용하는 횟수를 보여드릴 텐데요. 이건 상황에 따라 다르고 암살덱 숙련도에 따라서 보내는 개수가 다르다는 점 명심하시고 암살 개수를 보기 위해 암살에 올인한 플레이라는 것을 참고하셔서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소환 암살이에요. 3라운드까지의 진행이고 20발 정도를 발사했네요. 다음은 성장암살입니다. 3에서 4라운드까지의 플레이 장면이며 24발을 발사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신암살덱입니다. 흡눈덱은 난이도가 매우 어려워서 매번 올릴 때마다 크리 낮으면 못쓴다, 어렵다 등등의 댓글이 많아서 추천한다기보단 이러한 덱도 있다 정도로 봐주세요. 흡눈덱 특성상 상대방의 빌드업을 방해하는 데다가 암살까지 보내니 이론상 최강 빌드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상대방은 부족한 SP로 주사위를 몇 개 뽑지도 못하고 암살까지 계속 받는 상황입니다. 이것도 개수 체크를 한번 해볼까요? 4라운드까지 진행된 모습이며 16개의 암살을 보냈습니다. 개수는 소환이나 성장보다 많이 보낼 수 없었지만 상대방은 SP 수급이 안되어 빌드업이 안된 모습이죠. 암살덱들은 각각 장단점이 있는데요. 소환 암살덱 같은 경우의 장점은 초반에 암살을 많이 보내 빠르게 상대의 빌드를 무너뜨려 스피드 게임이 가능하다는 점이고, 단점은 3라운드 이상 버티기 힘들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성장 암살덱은 소환 암살덱보다 후반 라운드까지 버틸 수 있다는 점과 라인도 빠르게 밀어서 넉넉한 SP로 상대방에게 암살과 몹을 꾸준히 많이 밀어넣는다는 점이죠. 단점은 초반에 암살을 많이 보낼 수 없어서 상대방이 성장으로 1, 2라운드의 빌드업이 잘 되면 절대 이길 수 없다는 것이 단점이죠. 이번에 제가 소개하는 신암살덱의 장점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라인을 밀지 않기 때문에 상대에게 SP를 주지 않아 1라운드부터 빌드업 방해를 하면서 꾸준히 암살을 보낼 수 있고, 상대는 성장을 들고 갔지만 4라운드의 상대 필드 모습인데 빌드업이 전혀 안 돼 있죠. 상대방도 끝까지 긴장을 해야 하는 재미있는 덱입니다.
단점은 역시 흡눈덱이라 운영이 매우 어렵고 연습하는데 트로피 감소는 감수하셔야 합니다. 라임 지렸고 퀵으로 5판 정도 가볍게 돌려봤고 이후 생방송에서도 이 덱을 돌리는 모습을 종종 보여드릴 텐데 녹화할 때는 4승 1패를 했습니다. 안된다, 못한다, 어렵다는 분들이 많으셔서 흡눈덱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